열심히 했어요. 눈에 피가 나도록.
저 우리 저, 저희들도
예, 예. 눈에 피가 나는 거 처음 봤어요. 아니, 애가 막 너무 힘이 들어서 우는데 눈에 피가 나더라고요.
억울해서 피눈물 난다는 얘기는 들어봤는데요. 빽빽한 필기의 흔적을 보니 공부하다가 눈에서 피났다는 말이 과장은 아닌 것 같죠? 어려운 가정 형편에 사교육 한번 받을 수 없었지만 불빛이 있는 곳이라면 책을 끼고 살았던 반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여기 있습니다.
시복이 형 그렇게 공부하는 걸 보니까 어, 되게 여기가 서울대구나 싶기도 하고 경쟁 심리 이런 것도 소위 말해 좀 느끼고 있고 그렇죠 뭐.
환경이 나쁘거나 아니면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안 오르는 친구들에게 조금이라도 희망이 될까봐 라는 식으로 정말 그거에 대해서 간절함을 느꼈었어요.
노력에 힘을 믿는 남자 송시복 달인입니다. 서울대학교 사범대 앞에서 공부의 달인을 기다리는 제작진.
송시복 학생이세요? 와.
네, 네, 네.
어디 있다 왔어요?
저 여기 십이 동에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공부하고 있었어요.
네. 지금 이제 국어교육과에 재학 중.
국어교육, 사범대학교에.
네, 사범대.
음. 수능 성적이 어떻게 되세요?
전 이제 이백구십 점, 삼백 점 만점에 이백구십 점으로 수학 두 개, 그리고 사회문화 하나 틀렸습니다.
어, 총 세 문제 틀린 거예요.
네, 네.
와.
캬, 놀라운 성적은 입학한 뒤에도 이어졌습니다.
시복 학생 방이에요?
네, 맞아요.
어, 와.
수능에서 딱 세 문제 틀리고 지금은 기숙사에서 생활하고 있는데요.
음.
평범한 남학생의 방 같지만
이건 제가 대학교 들어와서 왜 장학금 받은 증서예요.
아, 어.
전교 꼴찌가 서울대 장학생이 된 그 비결 궁금합니다.
무작정 시작했을 때는 진짜로 이제 이런 연습장 하나를 사서 그냥 다 적었어요.
네.
역사 교과서 내용들을 계속 따라 적었어요. 음. 똑같은 내용을 한 진짜 오십 번 가까이 다 따라 썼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초가 없는 국어, 수학, 영어는 사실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역사나 사회나 뭐 암기 과목들 위주로 계속 공부를 해서 어떻게 성적을 올려가지고 인문계 고등학교를 진학을 해서 특히 국어를 좋아했기 때문에 지금의 이제 국어 교육과로 오게 된 것 같아요.
음.
공부 방법을 모르니 일단 암기 과목 위주로 외워서 성적을 올려놓긴 했는데 문제는 기초가 없는 영어였습니다. 하얀 건 종이요, 까만 건 글자였던 수준이라 보고 또 보고 공부해서 읽는 건 어느 정도 됐다 싶었지만
Kevin, have you picked a movie for us to watch tonight?
관건은 귀가 열리지 않았다는 거였죠.
I'm still searching. Do you want me to choose a romance movie as usual?
영어 문장이 모스 부호처럼 들렸던 그 시절.
듣기를 제일 힘들었었거든요. 영어 공부를 했을 때. 단어 같은 것들은 사실 그냥 외우고 지문 같은 것들은 계속 충분히 많이 보면 되는데 듣는 거는 계속 들어도 막 확연하게 실력이 늘진 않더라고요. 옆에 발음기로 두거나 그런 다음에 이거 어떻게 발음하는지를 다 찾아봤었어요. 핸드폰에다가 그 녹음 파일을 엄청 넣은 다음에 계속 지나가면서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
모자란 부분은 반복으로 채웠던 달인. 지독하게 공부하고 명문대에 진학했으니 그 해방감을 누릴 법도 한데 지금은 손에서 펜을 놓지 못합니다.
고삼 때는 하루에 공부는 한 몇 시간 정도 하셨어요?
학교 다니면서 열 시간, 열한 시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저는 수업 시간 빼고,
아, 수업 시간 빼고요?
네, 전 이틀에 한 번씩 밥 먹었어요. 계속 굶고.
하루에 하나도 안 먹었다고?
왜냐면 밥 먹으니까 잠이 오고 해서.
이틀에 한, 한 번씩 밥을 먹었다고요?
네, 그래서 살이 엄청 빠졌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막 왜 밥 먹으러 안 가냐 하면 아, 저 장염 걸려서요 라고 말하고.
아, 근데 건강이 너무 안 좋잖아요.
네, 근데 그 정도로 좀 간절했어서.
음.